내가 맘먹으면 이기는 건 금방이라고.
좀 안아주면 안
목마르다고.
행복을 당신에게.
잡아먹게. 헬리오스 이트리버스.
숨어도 소용없어.
목마르다고.
쓰러질 순 없어.
나의 승리. 건배. 그 실력으로는 안 되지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몽땅 부숴버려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몽땅 부숴버려.
목마르다고.
하나도 재미없어.
무슨 일 있었어? 그 실력으로는 안 되지.
빛의 가호!
목마르다고.
그분을 위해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목마르다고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빛의 가호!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
목마르다고.
한입 크기로 잘라주지.
목마르다고. 목마르다고.
여기서 쓰러지는 건가?
좀 더 연습해오라고.